3분만.
화성을 탐사하던 2018년 오퍼튜니티와 2022년 인사이트는 모두 모래폭풍을 맞고 연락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태양광 패널로 에너지를 공급받던 탐사선들이 모래폭풍을 뒤집어 쓰는 바람에 태양광 패널에 먼지가 쌓여 전력을 생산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물론 한 번 맞고 연락이 두절되거나 하진 않지만 계절과 관계없이 자주 발생하기도 하고 시속 110km 수준의 허리케인급 강도로 매우 강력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럼 이걸로 풍력발전을 하면 되지 않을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쉽진 않습니다. 화성의 대기 밀도는 지구의 100분의 1에 불과해 같은 속도라면 바람의 힘이 지구 바람의 1%밖에 되질 않죠. 시속 110km 수준의 허리케인급 모래폭풍이 지구로 오면 선풍기 바람 수준인 셈입니다. 실제로 1977년 NASA에서도 화성의 모래폭풍 데이터를 분석한 끝에 풍력에너지를 전력자원에서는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화성에서만큼은 모래폭풍이 탐사선에 치명적인 피해를 입히기에 그동안 과학자들은 이 피해를 줄이는 데 연구에 초점을 맞춰왔죠. 하지만 최근 NASA에서 흥미로운 연구가 다시 진행됐습니다. 1977년 모래폭풍 데이터를 지구형이 아닌 그동안 수집한 정보로 설계한 화성형 기후 모델을 적용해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건데요. 그 결과 6명의 우주비행사가 1년간 쓸 수 있는 전력을 생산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전 연구에서 지목된 50곳의 유인 탐사 후보지 중 10곳에서는 풍력을 보완 에너지원으로 쓸 수 있는 것을 확인했는데요. 몇몇 지역에서는 연간 평균 풍력 발전량이 태양광 발전량을 최대 3.4배 넘는 곳도 있었다네요. 이 연구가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화성 유인 탐사 후보지들이 액체 상태에 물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극지방이라는 점인데요. 적도 근처의 화성 탐사의 경우 태양 에너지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지만 햇빛이 약한 극지방을 탐사하려면 추가적인 에너지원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한편 가장 큰 문제는 어떻게 풍력 발전 시설을 가져가서 설치하느냐인데, 연구진은 가볍고 크기가 작은 풍선 터빈을 들고 가서 화성 현지의 물질을 이용하는 방식을 제안했습니다. 연구진이 최고의 풍력발전 후보지로 꼽은 곳은 북위 35도의 듀테로닐루스 멘세와 북위 38도의 프로토닐루스 멘세. 발상의 전환으로 발견된 가능성이 화성 탐사의 새로운 실마리가 될까요? 3분만이었습니다.